예수님과 성모님의 관계, 그 가톨릭 교리에서는 예수님을 하느님의 어머니라고 그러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느님이니까 하느님의 어머니라고 그러죠. 어, 그 사람들 교리에 따르면 그럴 수 있어요. <clears throat> 그러나 자, 상식적으로 생각해 봅시다. 그 요셉이 굉장히 늙어서 아주 어린 마리아를 아마 후처라든가 아마 늦게 결혼을 했죠. 아주 아주 어린, 그렇죠. 어린, 거의 십 대였을 거예요. 마리아는 아이를 낳았단 말이죠. 그게 과연 요셉의 아이인지 누구의 아이인지 그건 몰라요. 성경에서는 이제 성령에 의해서, 성령에 의해서 잉태됐다는 것은 사실은 모르는 거예요. 그게 정확히 말하자면 누구의 씨인지 모른단 말이죠. <clears throat> 자, 아무튼 이 예수님이 잉태하자 자기 친척 언니이고 세례자 요한을 임신한 엘리자벳의 집을 방문하죠. <clears throat> 거기서 엘리사벳이 이런 문안 인사를 드립니다. 문안 인사. 이게 바로 마니피카시라고 아주 거룩한 뭐라고 하죠? 저 찬양하다, 찬양하다는 노래요. Magnificent라는 영어 단어에도 나왔다시피 Magnificat. <clears throat> 마리아의 노래. 자, 당신들의 여인들 가운데서 당신은 이제 마리아한테 말하는 거예요. 가장 복되시며 당신의 태중의 아기도 복되십니다. 내 주님의 어머니께서 저에게 오시다니 어찌된 일입니까? 보십시오. 당신의 인사말 소리에 제 귀에 들리자 저의 태안에서 아기가 즐거워 이게 세례자 요한이 뛰어놀았단 말입니다. 행복하십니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리라고 믿으신 분. 이게 주님은 하느님을 말해요. 하느님께서 <coughs> 마리아한테 너는 하느님의 아들을 잉태한다고 그랬어요. 자, 그래서 이 마니피카스에 의하면 정말로 예수님은 대단한 분이잖아요. 아니죠, 마리아는. <clears throat> 그러면 아니 도대체 마리아는 정말 대단하신 복되신, 정말 복되신 어머니잖아요. 근데 우리가 성서를 보면은 마리아는 참으로 불행한 여자였어요. 그렇잖아요. 열두 살 때 예수님이 저 예루살렘에 가가지고 막 거기서 삼 일 동안 성서학자들과 뭘 토론을 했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면서 막 어, 나는 하느님이 집에 있는데 왜 나를 찾느냐 하고 어머니를 구박하잖아요.
근데 또 나중에 뭐 그 저 가나의 혼인잔치 있죠. 가나의 혼인잔치가 누구의 혼인잔치인지 지금 잘 모르는데, 그때에서도 막 마리아가 나와가지고 예수님한테 어 술이 비었으니 술 좀 어떻게 더 어떻게 할 수 없느냐. 그래서 물을 포도주로 만든 것이 바로 가나의 혼인잔치의 기적인데, 그때도 막 그 예수님은 마리아를 아주 홀대해요. 그리고 성서 곳곳에서 뭐 너 그 나는 하느님의 친척이지 인간 마리아의 아들이 아니다, 뭐 그런 식의 이야기를 한단 말이죠. <clears throat> 그런 온갖 냉대와 무시를 받으면서도 마리아는 예수님을 키웠어요. 근데 더 예수님이 불효한 것은, 아니 십자가에 갑자기 매달려가지고 돌아가셨단 말이죠. 그러면 마리아는 어때요? 어때? 자기 아들이 그렇게 매달려 죽었는데 그 십자가 기도라고 하는 십사 차에 보면은 마리아는 가슴이 찢어지잖아요. 자기 아들이 지금 십자가에 매달려가지고 죽는데 예수님은 전혀 정치범이 아닌데 정치범이 매달려야 되는 십자가에 매달려가지고 죽는단 말이에요. <clears throat> 자, 이런 찢어지는 가슴을 안고서 자, 예수님이 돌아가셨어. 근데 다시 어, 누구에 의하면 예수님이 다시 살아났어요. 뭐 여러 가지 설에 의하면 막 유향과 몰약과 황금이라는 것이 일종의 마취를 푸는 약이란 말이죠. 그걸로 막 해가지고 어, 사실은 십자가에 매달려서 돌아, 완전히 돌아가신 게 아니고 뭐 잠깐 살아났다, 뭐 그런 이제 학설을 주장하는 사람이 있는데, 아무튼 살아났단 말이죠. 살아났을 때 그 마리아는 정말 기뻤겠죠. 그렇죠? 그래서 예수님은 아무튼 저 멀리 다른 나라로 가시고 이제 이민했단 말이죠. 이민. 하늘나라로 간 게 이민한 거예요. 하늘나라로 이민 갔다고 볼 수 있어요. 가시고 이제 결국은 그 대중들은 마리아하고 뭐 이제 그 여러 가지 좀 띨띨한 사도 베오로, 사도 바오로 뭐 그런 사람들끼리 나중에 성령 강림절이 나오는 거죠. 성령이 마구 임해가지고 사람들이 막 다 하느님의 축복을 받은 거예요. 근데 그때까지 그러니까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그 congregation, 그 회중들을 이끌어가는 사람이 마리아였던 거죠. 마리아. 사도 바오로는 나중에 나왔고, 그 다음에 한참 뒤에나, 뒤에서 이른바 기독교를 완전히 그냥 이상하게 이상한 종교로 변질시켜버린 사도 바오로, 그렇죠? 바울 사도, 바울 사도, 사도 바오로가 나온 거죠.
자, 그러면 예수님의 일생을 볼 때 전혀 효도했다고 볼 수 없잖아요. 그렇죠? 마리아는 아주 그, 그, 그야말로 아무튼 하느님의 아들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대단한 이 예수라는 아들을 가지고 평생 동안 속앓이를 한 거죠. 그렇죠? 평생 동안. 아무튼 자기 아들이 대단한 똑똑한 아들이었는데 결국 어떻게든 죽었단 말이죠. 죽고 나서 뭐 하늘에 올라갔는지 저 먼 나라로 이사를 갔는지 모르지만 뭐 그 뒤로 소식도 없단 말이죠. 그러면 결국 평생 동안 그 쓰라린 가슴을 안고 마리아는 살았단 말입니다. 그래서 전 저 성모상을 볼 때 자꾸 제가 꽃을 갖다 바치는 것은 그 쓰라린 마음 말이죠. 이 세상의 모든 어머니의 마음이잖아요. 그렇죠? 어머니의 마음, 그걸 위해서 제가 꽃을 바치고 기도를 드리는 겁니다. 그렇죠? 아, 참 사랑하올 어머니시여. 아, 그 거룩하고 자애로운 팔을 펼치시어 상처받은 이를 치유하소서. 아멘.